사제 생활하면서 늘 똑같았는데 <laughs> 그래서 한마디 하거든요. 그 신자들한테도 작년에도 똑같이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그 신자들은 잘 이해를 못해요. 왜냐하면 기억이 안 나거든요. 어느 날 제가 되게 재밌는 이야기를 가서 한 적이 있어요. 했어. 그랬더니 신자들이 반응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재밌는 이야기인데 왜 재미가 없지? 내가 얘기를 잘 못해서 그랬나? <laughs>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똑같은 이야기를 가지고 또 했어요. 이때는 사람들이 막 웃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서 제가 한마디 하죠. 어, 작년에 제가 똑같은 이야기를 했는데 그때는 그 웃지도 않고 반응도 안 보이더니 일 년이 지난 다음에 똑같은 이야기를 했더니 아, 이제 반응을 하는 것 같다고. 어쩌면 사람들과의 그런 관계가 형성이 되기 전까지 또는 된 다음에 어떤 그런 다른 반응들을 보이면서 살아가고 있는구나라는 것들을 이야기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수호천사 기념일 날은 늘 야의 말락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야의 말락. 제가 예전에 그 학교에서 배운 야의 말락, 그 신부님이 가르쳐주신 다른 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것만 늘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구약 성경에서는 그 천사를 야의 말락이라고 불러요. 야의 말락은 그런 존재들이었던 거죠. 그 아브라함, 그 아브라함이 손님을 나그네를 맞이해서 재워주고 뭐 그런 어떤 하느님이 보내준 사람들. 그때는 잘 몰랐지만 시간이 지난 다음에 아, 그 사람이 하느님이 보내준 사람이었구나. 그 사건이 하느님께서 나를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내가 나에게 정말 베풀어 주신 그런 은총의 시간이구나 라는 것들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 그것이 야의 말락이라는 이야기를 들었던 기억이 나요. 어쩌면 그 당시에는 그 힘들고 어려울 때는 그때는 이게 뭔지 모르고 하느님이 어디 계실까 그런 고민도 하고 그런 뭐 기도도 하고 하면서 지내고 있지만 그 순간 가장 어쩌면 내 개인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순간 그 야의 천사가 항상 그 야의 말락이 내 곁에서 나를 지켜주고 그리고 그 하느님을 향하도록 늘 곁에서 기도해 주었다는 어떤 그런 이야기들이 그 저 개인적으로도 괜히 이렇게 믿음이 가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전승도 있잖아요. 묵주기도 하다가 다 못하면 나머지를 이렇게 수호천사가 해준다는 뭐 이야기.
어쩌면 뭐 교만함일 수도 있겠지만 또 다르게 생각해 보면은 그런 나의 부족함, 나의 나약함들 안에서도 하느님께로 인도해 주신다라는 어떤 그런 믿음들이 우리를 다시 이렇게 하느님께로, 하느님에게로 향하게 하는, 그리고 어떤 절망과 어두움 한가운데에서 다시 희망을 보게 하는 그런 작은 믿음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뭐 캄보디아 와서 살면서 요즘도 그러거든요. 요즘도 가끔 새벽에 깨면은 바깥에 나가서 담배 피면서 <laughs> 하늘을 바라보면서 어, 여기가 어디지? <laughs> 내가 누구지? 이런 생각을 아직도 해요. 초창기에는 너무나 많이 했는데 요즘도 가끔 그 밤에 나가서 하늘을 바라보면서 여긴 어디지? 나는 왜 여기에 와 있지? 뭐 이런 생각들을 아직도 하면서 살고 있어요. 아, 이게 정말 현실인가? 마치 이렇게 꿈만 같은 그, 어, 내 인생에 캄보디아에 와서 살 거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었나? 뭐 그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살면서 그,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 정말 하느님께서 나에게 있어서 내가 가장 필요한 시간, 나에게 가장 필요한 장소, 나에게 가장 그 어떤 내가 있어야 될 자리로 보내주신다라는 그런 생각을, 그런 믿음을 간혹 가지게 돼요. 부족하지만, 나약하지만, 그래도 어떤 그 내가 살아가는 이유, 어떤 존재의 이유가 분명히 지금 있을 거라는 어떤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살아갈 때, 살아간다면 그 하루하루가 그, 그 제가 하루하루가 저는 기적이고 놀라움이라고 가끔 이야기하거든요. 제가 캄보디아에 사는 것 자체가 정말 기적이고 놀라움이에요. 내가 여기 살 수가 있을까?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언어도 잘 안 되는데, 뭐도 잘 안 되는데, 무슨 말인지도 잘 모르겠는데, 그냥 하루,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것처럼 하루 준비해서 그 다음날 미사 겨우 하는 정도로 살아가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어, 저는 그냥 놀라움인 것 같아요. 놀라움. 예전에 안셀, 안셀름, 아니, 드멜로 신부님의 글 중에 그런 이야기, 이야기들 중에 하나. 어, 한 무리의 수녀님들이 찾아와서 성탄 주일에 성탄을 축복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해 줄 때 그분이 은수자님이 어, 나는 성탄을 축하해 주질 않고 오늘을 축복해 주겠다라는 어떤 그런 짤막한 짧은 이야기가 생각이 나면서 오늘이라는 시간이 나에게 있어서 그 성탄과 같은 오늘이라는 시간이 나에게 있어서 늘 처음이자 마지막 날인 것 같아요. 오늘이라는 시간이 나에게 가장 소중한 시간으로 받아들이고 살아간다면 하루하루가 정말 기쁨이고 행복일 수 있겠다. 그런 생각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저의 작은 교만함일 수도 있겠지만 그게 어떤 믿음인 것 같아요. 예전에 그 누군가는 우주의 기운이 자기를 중심으로 돌아간다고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살았던 것 같은데, 하느님이 나를 너무나 <laughs> 사랑하신 나머지 세상은 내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죠. 그런 어떤 믿음. 그래서 이 모든 일들이 나에게 어떤 나를 중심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다 보면 어떤 뭐라 그럴까요? 그, 그 순간순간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어떤 그 힘이, 어떤 은총이 내 안에서 이렇게 솟아나는 느낌을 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오늘이라는 시간, 정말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오늘이라는 시간들을 맞이하고 살아가면서 오늘을 또 기쁘게 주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오늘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 수호천사가 항상 우리 곁에서 우리를 인도해주고 우리를 안내해주고 우리를 주님께로 마음을 항상 돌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신다라는 어떤 믿음으로 오늘도 기쁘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하나하나, 우리가 만나는 그 작은 아이들, 어린이들, 할머니, 할아버지 등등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그 모두가 다 어쩌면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천사와 같은 존재들이라고 우리가 믿고 살아간다면 어, 간혹 내 안에서 일어나는 어떤 함부로 하고 싶은 마음들을 조금 이렇게 자제하거나 아니면 정말 그들을 통해서 하느님께서 나에게 해주시는 어떤 말씀, 그들을 통해서 하느님께로 다시 마음을 정하게끔 해주는 그런 은총의 만남들일 수 있다는 생각이고요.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정말 진심으로 진정으로 축복해주면서 함께 오늘이란 시간 안에서 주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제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이 미사 안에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